Hi 조랑이들, 창원에 왔습니다. 창원 2002년 창원 농업 페스티벌에 왔어요. 오늘 여기 장구의 신 박서진이 온다고 해서 박서진 팬들이 엄청 많습니다. 박서진 팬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내가 바로 창원 허준이다. 이리 오너라. 제가 오늘 현장 방문해 주시는 분들의 건강 상태를 체크를 해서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어떻게 왔어? 이름이 뭐야? 몇 살이에요? 8살이에요. 혹시 몸이 안 좋은 데가 있어요? 기침을 해요. 아, 기침을 해요. 언제부터 했어요, 기침을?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언제부터 이 기침이 시작됐는지. 하루? 아니면 10일? 며칠이 됐을까요? 한 10일 정도 됐을까요? 3일 동안 기침을 계속하는 거예요. 이게 콜록콜록. 이거 심각하구만요. 기관지에 좋은 거 아저씨가 하나 처방해서 줄게요. 알았죠? 이거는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 우리 친구 또 목욕할 때 요거 한 입 딱 똑 떼가지고 이렇게 목욕물에다 딱 넣고 하면은 아주 향이 솔솔솔 올라오는 게 좋고요. 또 기관지에도 좋다고 하니까 요거 아저씨가 선물로 하나 줄게요. 또 요거 받아가세요. 잘 가요. 앉아요, 앉아요. 그래, 어디가 안 좋아서 왔는 거? 조배우로 돌아왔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목도 아프고 줄을 서지요. <laughs> 집에 왔으니까 깨끗하게 씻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뾰로롱. 아, 이거 씻은 거랑 안 씻은 거랑 별반 차이가 없네. 어쨌든 열심히 일을 하고 오니까 이제 12월이잖아요. 곧 12월이고 점점 추워지는 날씨 때문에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보일러를 많이 틀까? 어떻게 하지? 너무나 고민을 많이 했어. 난 침대 생활을 하니까 연료값이 오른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그만 먹고 카본매트를 구매했습니다. 귀뚜라미 카본매트. 언박싱은 아니고 그래서 카본매트 설치하고 그냥 오늘 따뜻하게 자려고 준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귀뚜라미 카본매트 온돌 사용 설명서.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늘 이 모델을 산 이유는 블루투스 모델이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외출을 했다가 들어올 때 따뜻하게 블루투스로 원격 조정을 해서 침대를 후끈하게, 아주 따끈하게, 따뜻하게 하고 싶어서 구매를 한 건데, 전원 버튼을 누르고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 아, 그리고 이게 퀸 사이즈인데 좌우 온도 조정이 가능해서 사랑하는 사람이 좀 몸이 차갑다면 따뜻하게, 사랑하는 사람이 몸이 뜨겁다면 차갑게 나눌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이게 들리세요? 기계에 소음이 조금 있네요. 이거는 예민한 사람들은 들리겠는데? 그 전자파도 없다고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소음이 조금 있다. 조금. 이거 예민한 사람은 들릴 것 같아요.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오. 저는 그럼 따뜻한 카본 매트와 함께 따뜻한 겨울을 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